안녕하세요 여러분. 웨이스톤즈 모드에 대해 알려드릴 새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먼저 이 모드를 어떻게 얻고 사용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웨이스톤즈는 빠른 이동 모드로 정거장 간 순간 이동을 추가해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웨이스톤이라는 이 요소는 한 지점에서 다른 지점으로 순간 이동할 수 있게 해주는 아이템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미 보셨을 겁니다. 그렇죠? 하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제가 여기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고 싶다면 클릭하면 다른 정거장으로 순간 이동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간단히 웨이스톤즈 모드로 가면 됩니다. 이 모드는 2억 5천만 명의 사용자가 있으며 엄청난 수의 플레이어들이 즐겼습니다. 9년 전에 출시되었지만 오늘날에도 여전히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8일 전에 마지막으로 업데이트되었으니 여전히 좋은 지원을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걸 얻으려면 파일로 가서 원하는 소프트웨어와 플레이할 버전을 선택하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새 버튼을 누르고 파일을 받으면 됩니다. 이 파일을 윈도우 R 키를 누르고 AppData를 입력한 후 roaming.minecraft mods 폴더에 저장합니다. 여기가 우리가 이 파일을 보관할 곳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여기 웨이스톤이 있어요. 알겠죠? 참고로 mods 폴더가 없다면 우클릭해서 새로 만들기로 mods라는 폴더를 만드세요. 한편 보시다시피 저는 이미 웨이스톤이 여기 있어요. 만약 웨이스톤이 의존하는 발음 모드가 없다면 작동하지 않으니 그것도 꼭 받으셔야 합니다. 알겠죠? 이 모드는 베드락에도 있다고 알려드릴게요. 알겠죠? 이 모드는 NoForge, Fabric Forge에서 사용 가능하고 발미 필요하며 여기서 웨이스톤이, 자, 계속하겠습니다. 아, 마켓플레이스에 있네요. 마켓플레이스에 있어요. 알겠죠? $3예요. 그래서 이상입니다.